13장. 이번 방문은 여러분에 대한 세 번째 방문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건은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의 증인의 증언에 의해 입증되어야 합니다. 내가 두 번째로 여러분을 방문했을 때 나는 이미 여러분에게 경고한 바 있습니다. 나는 이제 여러분과 떨어져 있을 때 다시 경고합니다. 곧 내가 돌아가면 전에 죄 지은 사람들과 그 밖의 사람들을 내가 용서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대함에 있어서 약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이는 비록 그분께서 약함 가운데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지만 지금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도 그분 안에서 약하지만 여러분을 대함에 있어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과 함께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믿음 안에 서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십시오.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알지 못하면 진실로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이 우리가 실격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악한 일을 행하지 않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적격자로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데 있지 않고 비록 우리가 부적격자로 보일지라도 여러분이 정직한 일을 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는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진리를 위해서만 무엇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약하고 여러분이 강할 때 언제나 기뻐합니다. 우리는 또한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는 동안 이 편지를 씁니다. 이는 내가 갔을 때 여러분을 파멸시키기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권한을 내가 여러분에게 준엄하게 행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이여, 기뻐하십시오. 온전하게 되십시오. 서로 위로하십시오. 한 마음이 되십시오. 화평 속에서 사십시오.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십시오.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빕니다.